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. 저, 어. 죄송해요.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저와 제 친구들의 이야기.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죠. 정말로 그 일이 일어날 때까지.
이건 다, 이건 다, 로스의 장례식에서 시작됐어.
내 장례식에서
잊지마, 이건 로스를 위한 일이야.
날 위한
내 사랑하는 우리의 가장 친한 내 친구를 위해 자전거를 타고 가다 집 앞 모퉁이에서 어느 멍청한 차에 치여
하늘로 날아가
한순간에 사라져. 한 줌의 재가 되어
여기 담겼어 한 줌의 채로. 여긴 파울러 선생님의 집 앞.
이제 와서 흩어지면 안 된다. 다들 동의했어, 그렇지?
아, 지금부터 제 친구들이 하는 일은 전적으로 심의 아이디어예요.
야, 심! 저 문에다가 쪽지 같은 것만 붙이고 오면 안 될까? 만약 우리가 붙잡히기라도 하면.
아이씨, 너 카드에다가 하트 뿅뿅 편지라도 쓰게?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이걸로 최대한 크게 써.
아니, 그치만.
여학생들이 지나가고
어?
어, 야, 하든 말든 상관없지만 우리 여기서 밤샐 순 없잖아, 안 그래?
자동차가 지나가고
야, 심! 들키면 어떡해?
야, 그것보다 우리가 하려는 일이 옳은 일이 맞냐는 거야. 무조건 옳아. 로스는 인생이 처참하게 박살났는데 로스를 괴롭힌 선생이란 작자는 저 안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 이건 복수야.
날 위한
지난 이 주간 로스를 괴롭힌 대가
되갚아줘야 해.
내 친구의 마지막을
끔찍한 악몽으로 만든
악당 중에 악당 한순간에 사라져. 한 줌의 재가 되어 한 줌의 죄로 친구를 위해 복수를 위해 지금이야.
여기 담겼어 제 친구들이 거칠고 급하게 휘갈긴 붉은색의 글자들이 마치 피처럼 아래로 흘러내렸어요.
저질러 버렸어.
다음 누구야?
그 다음은.
시험말로. 니나, 가자!